안녕하십니까. 안세회계법인 대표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 제 육백오십일 강은요. 중소기업 간 통합이나 개인사업의 법인 전환할 때 양도세 이월과세에 대해서 상속증의 쟁점들이 뭐냐에 대해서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이게 통합이 되면 이제 과거에 부동산 취득원가나 이런 게 있었는데 현 시세가 이만큼이라고 칠 때는 거액의 양도 차익이 생기고 여기에 거액의 세금이 계산이 됩니다. 계산. 근데 실제 이것은 현 시세의 명목상의 금액일 뿐이지 현금이 아닙니다. 그래서 세금 낼 돈이 없어요. 현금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이월로 나중에 실제 팔았을 때 세금을 낼 수 있도록 이월 과세 해주는 것이다. 그래서 이거를 자꾸 개인 사업자 거를 법인을 양성화시키는데 좀 더 촉진을 해준다, 이런 뜻이 있는 것이죠. 야, 이것은 중소기업법 삼십일 조 중소기업 통합 양도 이월과세가 있고, 그 다음 이제 삼십이 조 법인전환 양도세 이월과세, 이 두 가지 개정이 있는데, 이것이 이제 가업상속 증여의 전략적 평가로서, 일환으로서 부동산 평가할 때 수익가치와 자산가치로 하는데, 수익가치 감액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저 가업 승계할 때 많이 이용하는 전략이기도 합니다. 이월과세와 가업 승계는 이제 같은 조문은 아니지만 같이 응용을 하는 개념이다, 그런 얘기죠. 이월과세 한 이유는 사업용 부동산을 형식적 명의 변경, 이게 통합이나 법인전환은 이제 실제 캐시를 누구한테 받는 게 아니고 형식적 명의 전환이기 때문에 이제 실질적으로 소유권이 변동되지 않아서 양도대금이 현금 창출이 없으므로 납부할 세금 자금도 없기 때문에 이것을 이월과세할 수밖에 없다. 과세원천 재산의 양수화 목적도 있다. 왜냐하면 개인 부동산이면 이제 지하경제라고 보는데 법인들로 노출되면 이제 이건 지상경제로 노출됐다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월과세 내용은 부동산 현시세 양도라고 가정하고 현시세 빼기 과거 취득원가를 빼면 거액의 양도 차익이 생기고 거기에 대해서 거액의 양도세금이 계산이 되는데 이것이 계산만 될 뿐이지 현금이 없기 때문에 이월과세한다, 이런 얘기죠. 이럴 때 이월과세 대상이 되는 자산은 사업용 고정자산이다. 사업에 직접 사용한 유형 무형자산, 주로 토지 건물 부동산인데 이 중에서도 비유무형은 제외한다. 그러니까 부동산 중에서도 아니면 기타 다른 자산에서도 비유무형인 자산은 이월과세 대상이 돼서 제외시키고 과세한다, 이런 얘기죠. 적용 대상 업종은 중소기업 간 통합이나 현물 출자 등 이런 것이 다 해당이 되는데 부동산 임대업도 포함이 됩니다. 그러나 소비성 서비스업은만 제외된다. 그러니까 술, 엔터테인먼트 이런 소비성 서비스업은 제외된다, 그런 얘기죠. 이럴 때 이제 이월과세는 사업의 동일성이 유지가 돼야 한다. 그래서 이제 사업의 주된 모든 자산체가 승계돼야 되고 상업의 사업의 통일성이 유지가 됐다, 이런 얘기죠. 임대 부동산을 만약에 이전해서 재건축하는 기간도 일종의 통일성의 표시로 봅니다. 왜냐하면 재건축해야지 다시 임대할 수가 있으니까, 예, 재건축 기간까지도 사업의 독립성이 유지되는 것으로 보고, 부동산 소유자가 설립법인의 전액 주주로 출자상으로 들어가야 되지 빼서 자녀가 들어가 대신 들어가려면 안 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미 증여가 벌어지는 거기 때문에 통합 후 주식취득가액이 소멸시 사업장의 순자산가 이상이 돼야 한다. 주식취득가액이 순자산가 이상으로 더 충분히 돼야 되지, 적으면 남한테 판과 지포이기 때문에 인정이 안 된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 이제 가업상속, 승계 상속공제에서 과점 주주가 지분에 대해서 가업승계를 할 때는 이제 공제금액이 십 년까지는 삼백억, 이십 년까지는 사백억, 이십 년 초과 육백억을 적용하는데, 이럴 때 이제 이런 것이 적용되면 좋은 개념이 된다. 예, 부동산 임대주업이면 중소기업이 아니니까 적용이 안 되는 건 이제 하나 알아두세요. 그러니까 임대주업이면 이 가업승계 삼백, 사백, 육백 공제는 안 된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 이제 증여 상속시 주식가치 계산할 때 이월, 이월 과세법인의 그, 어, 이월 과세되는 세금 자체는 부채 반영금액, 즉 자산이 총액이 들어오고 자본금이 있고 이제 비지급 비용이 있고 이월 과세액이 이제 자산에 대응해서 부채 개념으로 이렇게 대응이 되죠. 이월 과세가 이렇게 이제 여기 토지 건물이 들어오면 이제 자본금이 이렇게 있고 이월 과세가 이렇게 이거에 대한 부채 개념으로 대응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이제 오 년 내에는 이제 차감을 하지 않고 오 년이 지나면 확정된 납세액을 봐서 이제 확 차감을 해줄 수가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대상이 되는데, 이거는 우리 안세쟁전을 팔월 십팔일자 표지에다가 제가 이렇게 요약해 놓은 거라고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세계 대표 박윤종회계사였습니다.